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 일 챔스분석 아약스 스포르팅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아약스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약스는 직전 베식타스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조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동기부여 자체는 떨어지지만 공수 양면에서 밀릴 구석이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윗선의 힘이 아주 좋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할러가 빠른 복귀로 퍼포먼스를 떨어뜨리지 않은 상황에서 제 몫을 다할 수 있는 컨디션입니다. 측면 자원들 또한 공격에서 움직임이 좋은 모습이기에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면 충분히 멀티 득점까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안방이점까지 활용한다면 충분히 이번 경기 승리에 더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에 맞서는 스포르팅은 상대에 비해 확실히 전력이 떨어집니다. 순위가 확정된 상태에서 굳이 밸런스를 무너뜨리면서 윗선으로 올라갈 필요가 없는 상황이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수세에 몰리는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상황에서 전환과 전진 패스 비율 또한 낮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후방 라인 전력 누수 또한 가볍지 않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코아테스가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비나그레와 팔리나는 부상으로 출전을 속단하지 못하기에 더욱더 힘든 원정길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아약스의 스테켈렌부르크, 클라이버, 쿠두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못하는 상황이고 스포르팅의 코아테스, 비나그레, 팔리나, 조바네 선수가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아약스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레알 마드리드 인터밀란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기준점 오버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레알 마드리드는 직전 셰리프를 상대로 대승을 거두면서 십육 강을 확정지었습니다. 현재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공식전 팔 경기 연속 득점 생산에 성공하면서 위선의 화력이 좋은 상태이고 영접이 잡히고 있는 비니시우스가 왼쪽 측면에서 맹활약해주고 있습니다. 벤제마와 시너지 또한 좋습니다. 두 콤비는 자국 리그에서만 이십 골을 합작했습니다.
이들의 역량만 잘 묻어나와도 일, 이 득점 생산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맞서는 인터밀란은 상대에 비해 전력이 떨어집니다. 또한 상황 또한 좋지 못하는데요. 일 위를 위해선 무조건 승리가 필요합니다. 현재 후방 라인이 완전히 무너진 상황에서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데브리와 콜라로프, 다르미안 등 주력 자원들을 포함한 수비진 여섯 명이 부상으로 결장하는 악재까지 겹쳐있는 상황입니다. 대체 자원들이 제 몫을 해주고 있지만 보다 난도가 높은 팀을 상대로 유연한 대체를 가져갈 확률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멀티 실점 허용은 여유롭게 열어두어야 합니다. 그래도 제코를 축으로 하는 포스트 플레이가 매섭게 이뤄지고 있고 산체스 또한 상대 수비 조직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능력이 있기에 무득점에 끝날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레알 마드리드의 세바요스, 베일 선수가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인터밀란의 브라자오, 바스토니, 데브리, 라노치아, 콜라로프, 다르미안, 에릭센 선수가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기준점 오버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